디자이너의 역할을 해야 합니다. 우리는 코드를 짜는 사람이 아니라 이 강력한 AI 인프라라는 무대 위에서 고객의 진짜 문제를 해결하는 서비스와 경험이라는 공연을 설계하는 사람들입니다. 앤트로픽의 이번 행보는 우리에게 이제 마음껏 아이디어를 펼칠 수 있는 절대 무너지지 않는 튼튼한 무대를 만들어줄 테니 위에서 어떤 멋진 공연을 올릴지는 당신들에게 달렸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. 여러분이 가진 고객에 대한 공감 능력, 문제를 정의하는 능력, 복잡한 정보를 시각화하는 능력, 즉 soft skill이 이제 AI 시대의 가장 단단한 hard currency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. 세 번째 기회, 우리는 진짜 돈의 흐름을 보고 새로운 커리어를 설계할 수 있습니다. 한번 보세요. 마크 저커버그는 메타가 이천이십팔 년 말까지 미국 인프라에만 육백조 원을 쓰겠다고 했고, 오픈에이아이도 오라클이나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를 통해 비슷한 규모의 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. 수백조 원이 넘는 돈이 지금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흘러 들어가고 있어요. 이건 뭘 의미할까요? 앞으로 AI 관련 일자리는 단순히 모델을 개발하는 연구자뿐만 아니라 이 거대한 인프라를 활용해서 특정 산업의 문제를 푸는 vertical AI 솔루션 분야에서 폭발적으로 늘어날 거라는